중소벤처기업부는 유월 이십구일부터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이 본격적으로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창업지원법 시행령 전부 개정은 사 차 산업과 디지털 경제 시대의 창업 환경에 맞게 전면 개정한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의 본격적인 시행을 위한 것으로, 신산업 분야에서의 창업과 성장유망 창업기업에 대한 투자 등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창업지원법은 사 차 산업과 디지털 경제 시대의 창업 환경에 맞게 신산업 분야에서 혁신 창업의 촉진과 창업기업의 성장 지원을 위해 지난해 십이월 전면 개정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른 후속 조치로 이루어진 창업지원법 시행령의 주요 개정사항을 살펴보면, 먼저 창업의 범위에서 제외되는 요건 중 하나인 새로 설립하는 법인에 대한 개인 사업자나 법인의 주식 보유 제한율이 기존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오십 퍼센트 초과로 상향됐습니다. 기존에는 개인 사업자나 법인이 경영의 지배력을 행사하는 법인을 신설해 정부의 창업 지원을 계속받으려는 도덕적 해이를 방지할 목적으로 개인 사업자나 법인이 새로 설립하는 법인에 대한 주식 보유율을 삼십 퍼센트로 제한했던 건데, 이번에 오십 퍼센트 초과로 상향되면서 경험 있는 창업자의 연쇄 창업과 기업 간 투자 및 엠앤에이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이번 시행령 개정으로 성장 유망 창업기업의 기준을 상시 근로자 십 인 이상의 창업기업 중 최근 삼 년간 매출액 또는 상시 근로자의 고용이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기업으로 구체화했습니다. 아울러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지원 사업에 참여한 경우 최대 오 년 동안 창업 지원 사업 참여에 제한을 두는 규정도 신설됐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